자, 안녕하세요. 만두입니다. 자, 오늘은 일반 요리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자, 그럼 바로 가자. 오케이. 이 구역에는 대부분 과일, 야채, 액체 상품이 있습니다. 이런 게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칩. 감자 바구니로 가자. 거기가 어딘데? 여기? 오케이. 동자. 오케이. 자. 됐어요. 가서 튀기래. 어디 있는데? 튀기는 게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? 오케이. 오케이. 플레이트. 아, 여기. 이거를 여기다. 오케이. 여기요. 겁나 빨리 먹네? 자, 손님이 와야 돼. 왔다, 왔다. 자, 레모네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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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모네이드. 레모네이드가. 들어가. 이거 왜 안 들어가, 이거. 호박 타드. 저도 이렇게 하면 되나? 조리기구인가? 안 돼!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반 요리 게임을 해봤는데요. 재밌었습니다. 그럼 안녕.